국방부를 대변하는 국방부 대변인이 북한을 가리켜 없어져야 할 나라도 아닌 나라라고 맹비난을 했습니다. 이 발언이 대통령의 통일 대박론과 정면으로 배치되기는 하지만 무인기가 남한의 날조라는 북한의 입장이 나오자 욱하는 마음에 그랬겠거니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. 이해할 수 없는 발언은 다른 데 있었습니다. 국방부 대변인은 이날 북한의 군사 능력이 별것 아니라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. 그는 광명성 일 호가 궤도에 올라가지도 못한 채 추락했다고 했고, 그동안 우리 군이 경계 대상이라고 지목해온 북한의 에이엔투기가 사실은 동구권에서 농약이나 치던 항공기라고 깎아내렸습니다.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이런 북한이 어떻게 서해 얕은 바다에 잠수정을 침투시켜서 세계 어느 나라도 실전에서 성공시키지 못한 버블제트 공격으로 천안함을 격침시켰는지, 어떻게 무인기들이 남한을 들락거리면서도 스스로 추락하지 않는 한 들키지 않았는지 정말 이해할 수 없습니다. 책임은 안 지고 돈만 써대는 국방으로 최첨단 버블제트와 농약치는 항공기로 무장한 북한을 제대로 상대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. 뉴스 K 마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